예, 12월 8일 고린도후서 5장 20절로 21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신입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저희 대원들이 이렇게 거기에서 사용할 이름표를 이렇게 멋지게 준비를 했습니다. I love Jesus. 예. 오늘 캄보디아 말로 찬양을 나름대로 했는데 이 캄보디아 이 크메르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어렵고 저희들도 맞는지 틀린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인터넷을 보고 유튜브를 보고 열심히 이제 찬양을 한국말로 적어서 그렇게 연습을 했는데 아마 그분들이 보기에도 저희들이 가서 예배 때 이제 특송을 할 건데 그분들이 보기에도 떠듬떠듬 거리는 이 말이 크메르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분들이 좀 헷갈릴 수 있지만 그렇게 더듬거리면서 부족하지만 그들에게 그들의 말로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고 축복을 전하는 그 진심의 마음은 그들 마음속에 통하지 않을까. 캄보디아의 가장 대표적인 인사가 이렇게 손을 모으고 쭝브립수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쭝브립수어. 예, 옆에 분을 보시면서 쭝브립수어. <laughs> 예. 그리고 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프레아 예수 소란 니액. 이게 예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니까 프레아 예수 소란 니액. 그런 캄보디아 말들을 조금 배워서 인사말로 사용을 하면서 전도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많이 참 부족합니다. 많이 모자라고. 그렇지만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함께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또 승천하시면서 예수님이 사명을 제자들에게, 성도들에게, 교회들에게 남겨주셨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쭉 읽으면서 혹시 여러분 그런 의문을 가져본 적은 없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세상 무에서 말씀 한마디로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말씀 한마디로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 정말 모든 것이 권능으로 하실 수 있는 그분이 구원에 관련해서 죄인들인 우리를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 그렇게 한 번에 단번에 그분만의 권능을 가지고 그렇게 하시지 않고요. 사람을 세우시고 사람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부탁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부활 승천하시면서 사도행전 20장에도 사도행전 1장에도 자기를 부인하고 도망갔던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 좌충우돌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마지막 부활 승천하시면서 사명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통하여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그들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기를 원하셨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형제라고 부르기도 했고 친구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5절에 보니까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3년 동안 제자들에게 하나님에 관해서, 하나님의 뜻에 관해서, 또 하나님의 사랑에 관해서, 하나님의 계획에 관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수님을 통하여 어떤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원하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신 그 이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지, 어떤 기대를 하고 있는지, 어떤 소망을 품고 있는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낱낱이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미완의 사역이었지만 예수님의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비전이자 예수님의 꿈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주님의 영광을 인정하고 주님의 통치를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그 삶 속에, 그 가정 속에, 그 직장 속에, 그 학교 속에 임하여 지기를 소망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셨던 유언과 같은 말씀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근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을 다르게 표현합니다. 그리스도의 사신이다. 대사라는 말이죠.
Ambassador, ambassador, 대사라고 호칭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신약 성경, 구약 성경을 쭉 읽어보면 하나님께는 관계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존재인가를 나타내시면서 비유를 통하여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뭐 예수님, 하나님이 목자이시기도 하고 전쟁터의 피난처가 되시기도 하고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신다고 표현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배우자라고 말하기도 하고 예수님은 형제요, 내 친구요 라고 말씀하기도 하고. 오늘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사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다 선교사입니다. 캄보디아에 가는 선교사와 캄보디아에 보내는 선교사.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선교 현장에 있든 있지 않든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 우리 제자교회 제 첫 번째 단기 선교 팀이 캄보디아 땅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들을 축복하고 또 그들과 함께 몸은 이곳에 있지만 함께 기도하며 파송하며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신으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의 사신으로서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한다는 겁니다. 오늘 20절에 보니까 대신하여, 대신하여 라는 단어가 두 번 반복하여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이 대사는, 사신은 대사를 말한다고 그랬습니다. 국어사전에 보니까 정의를 이렇게 내렸습니다. 한 나라를 대표하여 다른 나라에 파견되어 주재하면서 외교 교섭을 하며 자국민에 대한 보호와 감독의 임무를 수행하는 제1급의 외교 사절, 이렇게 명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대사는 모든 면에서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 나라의 대사가 결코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이나 생각에 따라서 어떤 일을 결정하는 게 아니죠. 그 자신을 보낸 그 대통령, 그 왕에 대한 뜻을 존중하며 그 뜻대로 대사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한 국가의 대사도 이러한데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대신하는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캄보디아 땅에 우리는 가게 될 것이고 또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2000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상상해 봅니다.
아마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캄보디아 땅에 보내실 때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사역을 하셨는가, 공생애를 한 문장으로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이게 보면 예수님께서는 두루 영혼들을 찾아다니셨고요. 하나님의 말씀, 천국의 복음을 가르쳤고요. 모든 약한 부분들을 고치셨습니다. 원래는 저희들이 어떻게 보면 처음이기 때문에 그 땅 가운데 선교사님이 어떤 사역을 하고 있는지, 또 그곳에서 주일학교 사역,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성경학교를 개최를 해서 성경학교를 통하여 말씀을 전하게 돼요. 또 그 아이들과 일단 친해지는 그 과정을 통해서 향후에 계속해서 캄보디아 땅에 가게 된다면 그 아이들과 지속적인 관계를 통하여 복음을 전하는, 그러니까 이번에 처음에 가서 뭔가를 큰 역사를 이룰 수는 없다 할지라도 조금씩 단계별로 그곳을 방문하여 그 영혼들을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또 그러면서 친해지고 마음 문이 열어져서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니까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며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또 의료 선교팀처럼 그곳에 실질적으로 예수님처럼 약한 부분들을 고쳐주는 그러한 사역들도 앞으로는 이루어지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온 갈릴리를 다니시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하여 피곤함을 기꺼이 감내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하고, 비록 언어가 다르지만 통역을 세워서라도, 그리고 그림 언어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르치려고 우리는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우리가 행동 하나, 또 말하는 것 하나 모두 다 예수님처럼 해야 합니다. 우리가 캄보디아에 이제 가면요, 우리 대원들끼리 이제 그런 나눔도 했습니다. 그곳에 가면 모기들이 많거든요. 댕기 열도 있고 말라리아도 있고, 물론 이제 약도 먹고 예방 접종도 하면서 가지만 이제 모기한테 물리지 않기 위해서 모기 기피제도 바르고, 또 뭐 그곳에 이제 선크림도 발라야 되겠죠. 워낙 햇빛이 세니까. 근데 그런 것도 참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을 위해서, 그 아이들을 위해서 그 땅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한다고 하는데, 사실 그게 캄보디아 현지에 있는 아이들이나 그분들은 뭐 UV 차단제를 바라거나 아니면 모기 기피제를 뿌리거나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더라도 그 분들이 보는 앞에서 뭔가 이렇게 좀 차별되듯이 우리는 이렇게 하는데 그들은 하지 않은 이렇게 뭔가 비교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우리가 참 조심하고 말이나 행동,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대단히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신네들 부족하고 가난하고 못 살기 때문에 뭔가를 나누어준다는 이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께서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하여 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겸손의 마음으로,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향하신 주님의 마음으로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그렇게 말과 행동을 조심하자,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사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행동이나 말이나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드러내야 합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들을 품어주셨다. 예수님 만약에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가신다면 어떻게 하실까? 우리 대원들은 그런 마음으로 그 땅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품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이제 십자가의 죽음에서 승리하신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동일하게 권능을 주셨습니다. 우리만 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동행하여 가십니다. 사실 제가 캄보디아를 이번에 5번째 갑니다. 한국교회에서 섬길 때 2000년도에 처음 한번 갔고요. 아들레이드 장로교회도 캄보디아의 단기 선교팀들을 매년 파송했기 때문에 담임 목사님과 번갈아 갔습니다. 3번을 갔습니다. 그리고 12년 만에 이번에 5번째로 가게 됩니다. 캄보디아 땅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갔을 때는 프놈펜에 백화점이 생겼다고 거기에 있는 사역자들 또 함께 주일학교 교사들이 막 백화점 구경시켜준다고 데려갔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한참 고속도로를 만들기 위해서 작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지금 들어보니까 캄보디아도 참 많이 발전했고 저희 선교센터가 있는 시아누크빌은 프놈펜에서 남서쪽으로 한 2시간 반, 3시간 정도 고속도로를 달려야 도착할 수 있는 곳입니다. 해안가 도시지만 캄보디아 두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부산 정도 되는, 그리고 많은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카지노라든가 이런 잘못된 퇴폐와 향락의 문화들이 가득 찬 곳. 그런데 공교롭게도 거기에 또 신학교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 선교사님이 세운 신학교가, 큰 신학교가 5,000명이 넘는 그런 학생들을 배출하고 있는 또 신학교가 그 시아누크빌에 있고, 그 땅 가운데 우리 총회 센터가 있습니다. 그게 머물면서 그 주변에 있는 마을들, 그 참 우리 교단에 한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캄보디아의 총회 센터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 집중하여 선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교회마다 땅을 조금씩 사서 거기에 로컬 교회를 지금 짓고 있고, 또 어떤 교회는 또 학교를 운영하고 있고, 재작년에 왔던 총회 우리 총회장님 서정환 목사님이 섬기시는 교회에서는 그 학교를 짓고 있습니다. 학교를 짓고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유치원에서부터 지금 초등학교, 그 아이들이 자라서 중학생, 고등학생이 되는데 점점 점점 갈 미션 스쿨이 없으니까 그 학교를 또 계속 지어야 된다고 합니다. 유치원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고등학교, 장차 대학교까지 미션 스쿨로 만드는 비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우리 교단들이 캄보디아 땅을 향하여서 복음의 사역들을 증가하는데, 이번에 저희들이 처음 가서 과연 우리 교회는 무엇을 돕고 무엇을 섬길 수 있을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예수님께서 사명만 주신 게 아니라 능력도 함께 주셨습니다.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우리 5명 아들레드 교회 팀 초등학생까지 해서 6명, 총 11명, 어떻게 보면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또 처음 캄보디아에 가는 분들도 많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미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함께 가시기 때문에 미약한 자를 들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이 크시기 때문에, 왜냐하면 대사로 우리를 보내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사신으로서의 사명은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전하는 거죠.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삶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예수님이 전하라고 하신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대사는 자신의 뜻을 전하는 게 아닙니다. 대통령의 뜻을 전합니다. 국가의 뜻을 전합니다. 국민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대원들이 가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메시지는 딱 하나입니다. 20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외쳐야 될 딱 한 가지 복음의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외치셨던 복음의 메시지가 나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노라. 이 회개하라는 말씀은 단순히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교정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피조물로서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던, 죄로 말미암아 깨어졌던 그 관계를 회복하는 회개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화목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값을 치러 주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고백할 수 있습니다. 복음은 아주 심플합니다. 단순합니다. 그 복음을 우리는 전해야 합니다. 가서 우리가 살고 있는 호주 땅이 어떠니 <laughs> 뭐 물론 이렇게 그들과 친밀한 라포를 형성하기 위해서 아, 우리가 사는 곳은 이런 곳이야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나 교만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증거하는, 그래서 그 복음을 통하여 그 캄보디아 어린 영혼들이, 그곳에 있는 마을의 주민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화목하게 되는 그 축복을 누리도록 하는 거예요. 바울은 그것을 간청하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어필이죠, 어필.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확실한 복음의 확신을 가진 사람들만이 어필할 수 있죠. 내가 그 복음의 은혜 가운데 있지 아니하는데, 내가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외치고 어떻게 증거하고 어떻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15년 전에 큰 수술을 하고 난 뒤에 많은 아들레이드 교회 성도님들이 아, 목사님 이거 먹으면 건강에 좋습니다. 그러면서 참 많은 별의별 것들을 다 이렇게 주셨어요. 걱정하는 마음에 아, 목사님 이거 드셔야 됩니다. 이거 드셔야 됩니다. 뭐 올리브유 드셔야 됩니다. 뭐 드셔야 됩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정말 간곡하게 뭐를 드셔라 하셨는지는 기억은 안 납니다. 근데 그분이 알고 보니까 그분이 그 암에 걸렸을 때 그것을 먹고 나은 경험이 있다는 거예요. 뭔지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결정적으로. <laughs> 네, 그걸 목사님 꼭 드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겪었기 때문에, 본인이 그것을 먹음으로써 회복이 되었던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도 강력하게 이야기를 저한테 할 수 있었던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 입술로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입술로 전하는 메시지와 내 삶으로 전하는 메시지, 내 마음의 중심으로 전하는 메시지는 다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신으로서, 대사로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경험하고 있는지, 복음을 붙들고 있는지, 복음을 누리고 있는지, 우리가 캄보디아 땅에 가서 다시 한번 내가 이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이 복음을 정말 목숨을 걸고 외칠 수 있는 대사가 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을 전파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캄보디아 선교대원 여러분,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넓게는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이고, 좁게는 우리 제자교회를 대표하여서, 우리 성도님들을 대표하여 우리 5분이 캄보디아 땅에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드러내고 예수님처럼 그렇게 그들을 품고 살아. 조금 피곤할 수 있고요. 날씨 때문에 좀 지칠 수 있고요. 사실 일정이 좀 빡빡합니다. 금요일 새벽 2시에 이제 공항을 향하여 갑니다. 비행기가 6시 비행기이기 때문에 그날 밤을 제대로 못 잡니다. 그리고 프놈펜에 도착해서 오후인데 또 선교사님과 함께 장을 보고 바로 시아누크빌로 가면 뭐 한 10시 넘게 도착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육체적으로도 많이 좀 피곤하고 힘들 수 있고요. 그곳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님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금요일부터 오는 24일 아침까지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하고요. 특별히 제가 네 번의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인도하면서 느꼈던 것은요, 정말 사탄이 깨어 근신하며 공격해요. 반대죠. 우리 성도들이 깨어 근신하며 기도해야 되는데 사탄이 깨어 근신하며 공격합니다. 별의별 것 아닌 것 가지고 선교팀 대원들의 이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고 또 힘 빠지게 만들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그 캄보디아를 그 이제 프놈펜에 아들레이드 있을 때 갔을 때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그때는 이제 말레이시아 항공을 타고 가서 쿠알라룸푸르에서 하루 머물고 그 다음에 이제 프놈펜으로 가는 일정입니다. 근데 그 쿠알라룸푸르 그 공항에서 엘리베이터를 팀이 나누어서 탔어요.
근데 한 팀은 시티로 나가는 기차가 연결되는 쪽이고요. 한쪽은 공항 바깥으로 나가는 그러니까 셔틀버스를 타고 호텔로 가야 되는. 그러니까 그 팀이 반이 나눠졌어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같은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같은 층을 눌렀는데 나오는 입구가 다르더라고요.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장로님 이끄시는 팀은 제대로 호텔 그 버스를 타고 갔고요. 제가 이끌었던 팀들은 아무 생각 없이 기차를 타고 쿠알라룸푸르 시티까지 갔습니다. 갔는데 기차를 타긴 탔는데 나올 때 뭐를 검사를 하는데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뭐 전화도 안 되고 뭐 돈도 없고 그래서 한참을 헤매다가 호텔에 딱 갔어요. 호텔에 이제 겨우겨우 택시를 타고 이제 갔는데 저는 이제 장로님이 혼낼까봐 무서웠죠. 아니 목사님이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대원들을 이끌고 <laughs> 엉뚱한 데 가서 더 피곤하고 힘들게 하지 않느냐. 근데 장로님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아유 목사님 고생하셨네요. 어서 빨리 주무세요. 그때 이제 제 마음이 팍 편안해지더라고요. 근데 그런 일부터 해가지고 또 그 장로님하고 그 2년 뒤에 또 갔어요. 또 갔는데 이번에는 이제 기차는 안 탔고요. 제대로 갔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 제가 이제 코를 조금 곱니다. 조금. 그래서 이 장로님이 못 주무시는 거예요. 근데 숙소는 거기 센터는 하나인데 방은 하나인데 남자 방 여자 방 그 두 개밖에 없는데 잠을 못 주무시니까 예민해지고 힘드시잖아요. 그때 저한테 그러시대요. 목사님이 좌하시면 나는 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머리와 발을 반대로 두고 잠을 잤어요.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변수들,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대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선교 현장에 있는 선교사님을 도와서 귀한 사역들을 부족하지만 잘 감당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 내가 대사다, 내가 멜번 제자교회를 대표하여서 그 땅 가운데 간다라는 그 마음을 우리 대원들이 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예수님의 사랑만 증거하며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이번 금요일부터 일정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만 들고 그 땅에 가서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주님을 대신하여 우리 멜번 제자교회 모든 성도들을 대신하여 그렇게 최선을 다하여 복음을 전파하며 돌아올 수 있도록 안전과 건강과 또 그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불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옵소서. 사명을 주신 만큼 능력도 주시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그 모든 사역들을 잘 마무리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